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선배 진성이 이찬원이 대국민에게 가장 많이 사랑을 받는 트로트 가수라고 인정한다. 나태주와의 경연 회상, 이찬원 완승 원인 돌아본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트롯 출신 나태주가 이찬원이 내 덕으로 떴다고 밝혀 시선을 모았다. 예능 전국 방방쿡쿡의 진성, 김수찬과 함께 출연한 나태주는 이 사람 내 덕에 떴다는 물음에 이찬원을 지목했다. 나태주는 오디션 프로에서 누구는 지고 누구는 이기는 건 당연하지 않냐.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찬원이에게 삼백 대 영으로 졌다. 오디션 역사상 최초 영 점이라는 기사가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대국민 투표에서 일 등을 차지하게 됐다고 말했다. 나태주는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이찬원과의 대결에서 삼백 대 영 기록을 세웠다. 결승 진출자 칠 인을 가리기 위한 일 대 일 한국 대결에서 이찬원과 대결을 펼친 나태주는 남진의 남자다잉을 선곡했고 기대 이상의 합을 보여줬다. 마스터들은 누구를 고르기 힘들다며 난색을 표했지만 점수가 공개되자 이찬원이 삼백 점을 모두 얻어 압승했다. 나태주 이찬원에게 삼백 대 영 패배, 이찬원 대국민 투표 일 위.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출연한 나태주는 잘하는 사람이 더 잘하길 바랐다고 말했다. 이에 함께 출연한 김수찬은 영표 받을 무대는 아니었다고 하자 나태주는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위안 삼아서 매일 술은 안 마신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한편 나태주는 함께 출연한 진성에게 섭섭함을 드러냈다. 나태주는 예선 전부터 준결승까지 올라오며 항상 좋은 얘기를 해주셨다. 너는 이 시대의 소리꾼이다. 트로트계의 대들보가 될 거다. 이랬는데 영 점을 받고 시작하니 아무 말도 없으시더라. 라고 말하며 귀여운 앙탈을 보였다. 이날 전국 방방쿡쿡은 배우팀 차태현, 장혁, 이상엽과 스포츠 선수팀 현주엽, 안정환, 김태균은 청풍명월의 도시 충청북도 제천을 배경으로 특산물 오미자, 황기, 당귀, 사과, 고추 등을 가지고 봄 향기 가득한 집밥을 만들어 세 사람에게 대접해 눈길을 끌었다. 이날 전국 방방쿡쿡은 배우팀 차태현, 장혁, 이상엽과 스포츠 선수팀 현주엽, 안정환, 김태균은 청풍명월의 도시 충청북도 제천을 배경으로 특산물 오미자, 황기, 당귀, 사과, 고추 등을 가지고 봄 향기 가득한 집밥을 만들어 세 사람에게 대접해 눈길을 끌었다.